브라질 여자 배구 대표 탄다라 카이세타, 삼십삼, 오자스쿠가 도핑 양성 반응을 보여 한국과 도쿄 올림픽 준결승에 출전하지 못합니다. 한국 브라질 사 강전은 팔월 육일 오후 아홉 시 시작합니다. 브라질 체육회는 팔월 육일 오전 탄다라 카이세타가 금지약물 복용 혐의를 받아 도쿄올림픽 여자 배구 대표팀에서 제외되어 바로 귀국한다며 발표했습니다. 브라질 도핑 방지위원회는 여자 배구 대표팀이 도쿄올림픽을 준비하던 칠월 칠일 훈련장을 방문하여 경기 기간에 금지약물 검사를 시행했다. 당시 탄다라 카이세타가 제출한 샘플이 잠정 출장 정지가 필요한 상태라는 것을 브라질 체육회에 통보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탄다라 카이세타는 이천십칠 남미 배구연맹 씨에스비 챔피언십 엠브이피입니다. 이천십칠 월드 그랜드 챔피언스컵 및 이천십팔, 이천이십일 네이션스리그 최우수 라이트 등 국제배구연맹 피브이 주관하는 세계대회에서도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브라질 배구협회는 이천십이 런던올림픽 우승 멤버 중 하나인 탄다라 카이세타가 현재 겪고 있는 일에 유감을 표한다. 도핑 양성 반응에 대한 처분이 최종 확정되기까지 남은 절차는 비공개로 진행된다고 밝혔습니다.